안녕하세요. 저는 8개월 전에 출산을 해서 예뻐 죽겠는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는 젊은 엄마입니다. 저희 부부는 첫 아이를 꽤나 오래도록 기다려왔습니다. 5년 동안 말입니다. 남편과 처음 결혼할 때만 해도 저희가 아이를 이렇게 기다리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둘 다 사지 멀쩡하고 혹여나 싶어서 저나 남편이나 병원 가서 검사도 받아봤었는데 선생님들조차 저희 부부는 몸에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 기다리고 노력하다 보면 아이가 언젠가 생길 테니 절대 조급해하지 말라고만 하셨죠. 그러나 저희는 아무리 기다려도 아이가 생기지 않아 결국 시험관 시술까지 알아봤고 시술을 준비하며 몸 관리를 하던 중에 정말 뜬금없게도 아이를 가지게 되었어요. 그렇게 결혼하고 5년 만에 첫 아이를 가지게 되었죠. 임신 사실을 함께 옆에서 듣고 있었던 남편은 두 눈에서 눈물을 짜며 펑펑 울었습니다. 아이를 평소에도 너무나 좋아했던 사람이었고 남의 집 애기만 보면 얼른 우리 애기도 낳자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던 사람인데 그간 아이가 하도 생기질 않아서 저만큼이나 마음고생이 많았었거든요. 그렇게 둘이서 부둥켜 안고 펑펑 울고는 아이가 찾아온 것에 감사해하며 오로지 몸조리에만 힘썼습니다. 제가 결혼하고 아이 가지면 직장을 그만두려다가 시기를 놓친 바람에 계속 직장을 다니고 있었는데 임신 사실을 확인하고는 곧장 직장에 사표도 냈고요. 겨우 찾아온 아이를 잃는 일 없도록 온전히 뱃속 아기만을 생각하며 먹고 입고 푹 잤습니다. 그 덕에 뱃속 아기도 별다른 문제없이 아주 무럭무럭 자라났고요. 그런데 세상 아무 걱정 없이 찾아와준 아이만을 바라본 채 행복해할 것 같았던 저희 부부에게 다소 걸리적거리는 분이 계셨습니다. 바로 저희 시아버지셨죠. 시아버지는 결혼할 때부터 저와는 마찰이 좀 있으셨어요. 고집이 너무 드세시거든요. 제가 친구를 사귀더라도 자기 주장만 우기고 고집 부리는 사람은 정말 딱 질색이라서 거르고 보거든요. 실제로 학교 다니며 학교 CA 활동을 하러 친구들과 알아서 약속 장소로 찾아가야 한 적이 있었는데 한 친구가 하도 고집을 부리며 딴 길로 가는 게 맞다고 우기는 바람에 온 친구들이 그 친구 따라서 갔다가 잘못된 장소에 도착해서 원래 약속 장소에서 한참이나 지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벌점이 깎인 것은 물론이고 핸드폰도 없던 저희한테 걱정했다고 막 화내시는 선생님 모습에 진짜 여기저기 우기고 화내고 고집부리는 사람 목소리에 된통 진절머리를 느꼈었어요. 어린 나이에 그 상황이 꽤나 트라우마처럼 남았는지 그 후로도 비스무리한 성격을 가진 드센 사람들을 보면 자연스레 먼저 피하곤 했는데요. 아니 근데 결혼하고 나니 저희 시아버지가 딱 그런 사람이더라고요. 평생을 피해온 유형인데 결혼이라는 발목에 잡혀서는 시아버지를 또 한평생 마주보고 살아야 하는 운명이었던 것이죠.
시아버지는 결혼하기 전까지만 해도 그저 말없고 과묵한 사람처럼 보이셨습니다. 사투리를 쓰시는 바람에 어쩌다 가끔 얘기를 하셔도 제가 알아듣지 못하는 까닭에 그냥 웃고 어색하게 넘기느라 애초에 서로 대화가 길게 이어질 수가 없었죠. 그래서 잘 몰랐었는데 결혼을 하고 나니 시아버지는 이제 제가 진짜 가족이라는 생각을 하셨는지 전부 다 훨 편한 자세로 저를 대하셨어요. 그 과정에서 본인의 성격을 만연히 드러내시고야 말았고요. 어찌나 고집이 세고 아는 것도 없는데 우기기만 하시는지 자식 부부의 일상에까지 관여를 하며 자기 뜻대로 살길 바라시는데 정말 제가 결혼하고 두 달도 안 되어 시아버지께 백기를 들어버렸다니까요. 전세로 살고 있던 신혼집이 계약이 만기가 되어 저희 예산에 맞는 새 전셋집을 구했는데 거기 터가 너무 안 좋다면서 애초에 저희가 모은 돈으로는 절대 갈 수도 없는 동네로 이사를 가라며 그렇게 닥달을 하시는 겁니다. 돈이라도 한 푼 쥐어주면서 이사를 가라고 하면 제가 군말을 안 할 텐데요. 저희 아버님은 돈 한 푼 도움 주신 것도 없으시면서 어디 점집 가서 듣고 온 소리에만 의지하고선 바락바락 이사를 반대하시는 바람에 저희는 하는 수 없이 그 전셋집을 무르고 좋다는 동네의 언저리에 위치한 아주 좁아터진 전셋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예산 때문에 똑같은 가격인데도 평수는 무려 10평이나 좁았죠. 처음에는 이게 다 시아버지 때문에 터무니없게 좁은 집으로 이사 온 거라며 강단 없이 휘둘린 저와 남편의 성격을 탓했습니다. 그러다가 좋은 일들이 곧 생기겠거니 하며 집 문제는 잊고 잘 살려고 했는데 아이가 하도 생기질 않으니 제 입장에서는 이게 다 아버님이 말씀하신 터가 좋다는 곳으로 이사를 오면 뭐하냐고, 심지어 터가 좋은 곳이란 것도 다 거짓말이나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냐며 뒤늦게 또 시아버지께 엄청난 원망을 쏟아냈죠. 그러고서 한동안 애가 안 들어서 신경이 예민해져 있다 보니 자연스레 시아버지도 안 보고 지냈는데 시아버지가 제 발로 저희 집을 찾아오시기도 하셨어요. 와서는 또 서로의 기분을 맞춰주며 기분 좋게 지내다가 가는 게 아니라 속으로 아주 들었다 놨다 하면서 천부를 일으키고 떠나곤 하셨죠. 대뜸 집에 오셔서는 가구 배치가 잘못되었다며 냉장고는 동쪽으로 놔둬야 하고 그 옆에 조그만 오븐은 북쪽에 설치하라면서 막 제멋대로 냉장고를 빼내려고 하시는 겁니다. 밑에 먼지도 가득이고 그 무거운 걸 노인 혼자서 빼내겠다고 난리를 피우시니 저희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극구 말리다가 결국 옆으로 5cm 정도 빼낼 때까지만 도와드리는 척을 했죠.
자기 말이 무조건 맞다고 그렇게 해야지 집에 돈이 들어온다며 한참을 부엌에서 소리를 지르고 멋대로 고집을 부리시더니 결국 안방까지 쳐들어가시고는 침구 색상이 너무 밝다고 조명부터 싹 다 재수없는 것들이라며 그놈의 돈돈 거리시면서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려고 하셨죠. 뭐가 마음에 안 들면 어디 가서 새로운 침구나 조명이라도 직접 사오시고 말씀하시던가. 기껏 돈 쓰고 오래 깨끗하게 쓰려고 아껴 아껴 사용 중인 걸 막 손으로 버리라면서 뜯어 벗기는데 진짜 순간 확 화가 올라오더라고요. 우리에겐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소중한 아이가 찾아오는 게 먼저이고 무리해서 좁은 집에서 전세 주고 사는 것도 어처구니 없어 죽겠는데 돈 한 푼 안 들이고 집은 또 뭐 바꿔대려고 하시니 어디서 이런 똥꼬집을 배워서 자식 부부한테 부리시는 건가 싶어 정말 얄미웠습니다. 저만큼이나 남편도 그런 자신의 아버지께 실망을 했는지 가만히 있다가 다짜고짜 아버님을 데리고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혼자 들어왔죠. 자기가 알아서 택시 태워 아버님을 집으로 보내버린 거였더라고요. 이렇게 저희 부부에겐 약간의 히스테리 같기도 하고 건들면 폭발할 듯 불안한 존재였던 시아버지. 그날 이후로 웬만하면 저희 정신건강을 생각해서 잘 안 보고 지냈는데 그러다 제가 임신하게 되었었죠. 제가 임신을 했으니 어찌되었든 양가 어른들께는 알려드려야 해서 각자의 부모님께 전화를 돌렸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은 저뿐만 아니라 남편과 직접 통화를 하시면서까지 축하한다고 이제 부모가 되는 거라며 칭찬부터 시작해서 덕담까지 좋은 말씀을 한가득 해주셨어요. 그 바람에 저나 남편이나 감동을 받고는 함께 울컥했고요. 그런데 저희 시아버지는 정말 다르셨어요. 시어머니와 먼저 차분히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뒤에서 제가 임신했다는 소리를 듣고는 시어머니 전화를 뺏어든 시아버지는 옆에서 어머니가 발에 치였는지 앓는 소리를 하고 계신데도 아랑곳 않고 그 사실을 왜 이제야 전하냐며 다짜고짜 자기 불만을 토로해내셨습니다. 검사를 받자마자 알려드리는 거라고 하니 그제서야 본인 스스로 화를 겨우 가라앉히시며 아들인지 딸인지를 묻던 아버님. 그건 지금 당장 알 수 없는 거라고 하니 또 점집 가서 알아보고 오겠다며 저희 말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전화를 끊어버리시더군요. 아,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입니다. 그 바람에 저는 혹여나 싶어 시어머니께는 문자로 다시 한번 인사말을 전했고 시어머니도 옆에서 시아버지한테 또 전화를 뺏길까봐 몰래 문자로 저희와 답장을 주고받으셨어요. 도대체 다혈질에 자기 할 말만 하는 우리 시아버지를 어찌 해야 하나 싶다가도 애가 태어나면 좀 순해지실라나 싶어서 꾹꾹 눌러 참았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우리 아들이 태어났죠.
성별검사 때 아들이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었는데 시아버지는 점집에서 딸이라고 했다며 하다 하다 병원에서 받은 검진 기록에 의문을 제기하시며 홀로 제 뱃속의 아기를 남의 집 손주 보는 마냥 무관심으로 일관하셨습니다. 저와 남편은 처음 보는 모습도 아니었던지라 그냥 무시를 했고요. 그러다 아들이 떡하니 태어나자 시아버지는 그제서야 본인이 했던 말은 또 까마득히 잊어버리시곤 아들이 태어날 줄 알았다며 동네방네에 신이 나셔서는 좋다고 자랑을 하고 다니시더라고요. 저 임신했을 때 맛있는 거 먹으라고 매달 용돈까지 챙겨주시던 친정 아버지와 비교를 해보면 손녀인 줄 알고 눈길 한번 주지 않고 하다못해 사탕이라도 쥐어주지 않으셨던 시아버지. 참 보잘것없고 인정머리 없어 보였죠. 그럼에도 막상 자식을 놓고 보니 부모한테 할 도리는 하고 살아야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최소한 안부전화라도 주기적으로 드렸고 친구분들이랑 술이라도 잡수시라고 용돈도 몇 번 챙겨드렸네요. 그러던 중에 시아버지가 아이 이름을 떡하니 지어오셨습니다. 전혀 오고 간 얘기가 없는 상태에서 일어난 일이었죠. 보통의 아이들은 이름은 온 가족이 함께 같이 뜻을 모아 점집을 찾아가건 아이의 부모 의견을 존중하던지 해서 이름을 맞추는데 저희 시아버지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혼자서 자주 가시는 그 점집을 또 찾아가서 아이 이름을 따오신 겁니다. 지금껏 시아버지가 점집에서 듣고 온 소리를 살펴보면 터무니없게 집값 높은 동네로 이사를 가게 한 것과 멀쩡하던 집안의 가구나 가전제품 배치를 바꾸게 한 것, 그리고 의사가 아들이라는데 무슨 배짱인지 기어코 딸이라고 우겼던 전례가 있는데요. 세상 어느 누가 이딴 엉터리 점집에서 얘한테 좋을 거라고 지어준 이름을 사용하겠어요? 저는 한사코, 정말 한사코 그 이름을 쓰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이게 그 점집에서 아이를 위해 지어준 특별한 이름이니 반드시 사용해야 한다면서 그래야지 애 팔자가 풀린다면서 아직 100일도 넘기지 않은 갓난아이 앞에서 앞으로의 팔자가 들어올 거라며 험하다는 소리를 해대시며 가져온 이름을 쓰길 원하셨죠. 아이 험담을 들은 것 같아서 기분이 정말 더러웠는데 앞에서 고집을 꺾질 않으시고 계속해서 이 이름이 완벽하다고 우겨대시는 시아버지 태도에 진절머리가 또 났어요. 그 고함 지르고 바락바락 우겨대는 목소리가 진짜 오만정이 다 떨어지게 하는 데시벨이었죠. 어찌나 말을 곱게 쓰지도 못하는지 군데군데 문장 끝마다 구수한 욕을 집어넣으시는데 아직 말을 알아듣지도 못하는 저희 아들도 그 소리가 듣기 싫었는지 막 울어대더라고요. 그 바람에 겨우 시아버지는 입을 다무시고 한참을 저희 집 소파에 앉아서 저희 부부가 결론을 내기까지 기다리시다가 저녁이 늦어서야 입 밖으로 욕이란 욕은 다 퍼부으시고는 다시는 여기 오나 봐라 하시면서 문을 쾅 닫고 집으로 돌아가셨어요. 어처구니 없이 욕도 먹었고 정신은 하나도 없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렇게 또 한동안은 찾아오지 않으실 줄 알았는데 예상보다 일찍 시아버님은 저희 집을 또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손에는 누가 봐도 무당집에서 가져왔을 법한 노랗고 뻘건 한자가 새겨진 봉투 한 장을 들고 들이닥친 시아버지는 이번엔 여러 가지의 이름을 대시며 그 중에 하나를 저희 부부 보고 고르라고 하시더군요. 저희를 위한 배려라고 끝까지 생각을 하면서 애써 마음에 드는 이름이라도 찾아보려 했는데 정말 거짓말 않고 하나도 없었어요. 무슨 1700년도에 있을 법한 그런 고지식하고 따분스러운 이름을 대시고는 분명 우리 애는 아들인데 어디서 순자가 끝에 들어간 여자스러운 이름이라든지 받침에 기역자가 들어가 발음하기도 힘든 괴팍한 이름을 적어와서는 저희 보고 고르라고 하시니 어이가 없었죠. 이름은 좀 시간을 가지고 저희가 알아서 후보를 잘 고른 후에 다 같이 상의하러 연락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여러 차례 드렸는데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본인 할 말만 하시던 시아버지는 결국 또 자기 말을 일방적으로 듣지 않는다며 급기야 본인이 돈 주고 받아왔을 그 종이를 확 자기분의 못 이겨 찢어버리고 마셨습니다. 그 과정에 고성은 자연스레 오갔고 겨우 재웠던 아들이 깨면서 집안은 애 울음소리에 늙은이 고집부리는 소리까지 아주 난장판이 되고야 말았죠. 제가 그 당시 애가 하도 새벽 내내 잠을 자지 않아서 하루 중 잠들어 있는 시간이 고작 2시간 정도밖에 안 됐을 정도로 뜬 눈으로 지새우며 살고 있었는데 어처구니 없게 갓난아기 있는 집으로 찾아와서는 애를 울리고 제 성질까지 긁어대시는 시아버지를 보니 정말 열이 무지하게 받더라고요. 옆에서 남편이 절 말리면서 어떻게든 진정을 시키려고 하는데도 말은 귓등으로 안 듣고 본인 할 말만 급하게 하시느라 결국 끝에는 숨까지 차다 하시던 시아버지 모습이 진짜 찌질하고 못나 보였어요. 어떤 말로도 그 모습이 설명이 안 되던 그때 결국 시아버지는 본인 멋대로 제 자식 이름을 지으시고는 그 이름대로 아이를 부르기 시작하셨어요. 멋대로 여자애 같은 이름을 부르시고는 애가 좋아하는 것 같다며 막 아이를 향해 웃어 보이시던 시아버지는 그렇게 그 다음날에도 또 그 다음날에도 저희 집에 찾아오셔서는 출근한 남편이 없는 집안에서 제 아이를 향해 자기가 정한 이름을 부르시면서 저를 살살 약올리셨습니다. 그만 좀 부르라고 아무리 말씀을 드리고 하루라도 빨리 진짜 아이 이름을 지어야겠다는 생각에 하루 만에 친정 부모님 모시고 유용한 점집에서 괜찮은 아이 이름까지 딱 받아오기까지 했는데요. 끝까지 저희가 지은 이름을 무시하며 본인 뜻대로 맘대로 출처도 모르겠는 아이의 이름을 불러대시며 제 아이가 제 아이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게 만드셨어요.
남의 집 애 이름을 자꾸만 불러대는 걸 엄마인 제가 도저히 두고 볼 수가 없었고요. 그러다 불과 얼마 전 제가 아이 출생신고를 하며 급하게 넣은 태명 이름 말고 친정 부모님과 지은 이름으로 가족관계 등록부에 등재된 정식 이름을 변경했는데요. 그 사실을 정확히 시아버지께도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 우리 아이의 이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뜻을 말씀드리며 설명까지 했는데 못 알아듣는 척을 하시면서 이름이 마음에 안 든다는 어처구니 없는 고집을 부리시더니 결국 제가 자기 말을 못 믿어 하는 것 같다며 제 아이를 데리고 점집에 가자며 집으로 찾아오신 시아버지는 다짜고짜 저희 아들을 안아버리고는 밖에 택시를 대기시켜놨다고 나가자는 게 아니겠어요? 그 바람에 전 순식간에 허락도 없이 제 아이를 안고 집을 나서려는 시아버지로부터 아이를 지켜내겠다고 사정사정을 해서 아이를 도로 받았고요. 진짜 혹여나 그 와중에 얘가 바닥에 떨어지거나 다치기라도 할까봐 시아버지 흥분 안 시키려고 소리도 안 지르고 언성도 안 높이고 정말 무릎까지 꿇어가며 이름을 당장 바꾸겠다고 설득을 하니 그제서야 말귀를 알아듣는 것 같다며 아이를 안겨주시던 시아버지. 제 심장은 그 순간 갈기갈기 찢겨갔습니다. 심장이 한번 떨어졌다가 달라붙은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했고 애를 이미 한번 잃었다가 다시 찾아온 것 같은 안도감이 들었어요. 당장 아이를 안방 요람에 넣어두고는 문을 꽉 닫고 시아버지께로 향했어요. 시아버지는 너무도 태연스럽게 본인이 주장했던 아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제 기분을 간질거리게 약올리시고 있었는데 저는 그 길로 당장에 시아버지 앞으로 가 싸다구를 두 대 갈겨드렸습니다. 감히 다른 사람도 아닌 자기 손주를 두고서 목도 제대로 못 가누는 애를 막 안더니 급기야 엄마의 내 허락도 없이 이 집을 나서려고 하냐며 어디 감히 시아버지 주제에 얘 엄마를 앞에 두고 이름을 정하려고 얘를 맘대로 낚아채냐며 싸다구 두 대도 모자라서 내 집에서 당장 꺼지라며 멱살을 부여잡고는 현관으로 향해 갔죠. 저한테 뺨 맞고 순간 정신을 못 차리던 시아버지는 뒤늦게야 이게 미쳤냐며 막 발악을 해대시는데 그 길로 제가 시아버지 정강이를 한 대 걷어찬 바람에 시아버지는 아프다고 바닥에 주저앉으셨어요. 그걸 전 꾸역꾸역 옷깃을 잡고 끌어서는 집 밖으로 내쫓았고요. 나가시는 길에 출처도 모르겠는 점집을 들락날락하며 내 집에 안 좋은 기운까지 들이지 말라고 소금에다가 시뻘건 파까지 한 움큼 꺼내서는 현관 밖 복도를 향해 찰지게 뿌려버렸습니다. 아주 조그만 빌라 복도가 제 손에서 흩날린 소금이랑 파츠로 뒤범벅이 되었고 그걸 다 맨 얼굴로 맞은 시아버지는 한참 밖에서 통곡을 하시면서 서럽다고 소리를 지르시더니 제가 경찰에 신고하는 목소리가 들리자 냅다 줄행랑을 치시더라고요. 물론 경찰 신고는 뻥이었는데 말이죠. 그렇게 시아버지 쫓아내고 복도 정리를 하면서 혹여나 다시 나타날까봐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시어머니 전화를 받아보니 집에는 가셨더라고요. 가서 뭔 일이 있었는지 사람이 말 한마디 안 하고 안방에 드러누워 있다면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저에게 물어보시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시아버지 코를 좀 납작하게 해드렸는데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집에 찾아오시면 그땐 제 손이 아니라 법적으로 변호사 불러 해결할 테니 그리 전해달라 부탁드렸어요. 핸드폰 수화기 너머로 얼핏 저희 통화를 듣고 있던 시아버지는 시어머니한테 더 얘기 안 해도 된다면서 당황을 하며 전화를 끊더라고요. 아무래도 자신이 며느리한테 뺨을 맞았다는 소리를 와이프한테 알려주기는 싫었나 봅니다. 이 일이 있고 난 후 전 지난 5개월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시아버지와 연락을 하지도 목소리를 듣지도 않은 채 온전히 제 아이의 육아에만 최선을 다해 전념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관심을 끊어주시고 며느리 무서운 줄 안 시아버지 덕에 이제는 어처구니 없는 미신 따위 듣지 않고도 잘 지내고 있고 조만간은 더 집값이 싸지만 안전하고 넓은 평수에서 지낼 수 있는 동네로 이사도 가게 되었어요. 시아버지의 손길에서 한 발자국 벗어나니 이래저래 참 집안이 평온해졌어요. 왜 진작 내 아이를 가지고서 고집부리는 시아버지 뺨 한 대 정도를 쳐볼 생각을 못했는지 저의 수동적이었던 지난날이 좀 후회스럽긴 하지만 이제라도 그날 제 두 손에 시뻘개졌던 시아버지 볼따구를 생각하니 묵은 때가 싹 벗겨지는 기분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